지하철에는 누가 타죠? 네, 사람들이 타죠? 이 네 장의 카드에는 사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타죠. 어, 언니, 오빠, 이모, 삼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탑니다. 자, 여기도 사람들, 여기도 사람들, 그리고 여기도 사람들. 어! 그런데 이게 뭐죠? 헉, 폭탄이 한 장 있네요. 폭탄. 폭탄은 지하철에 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런데 이 폭탄이 지하철에 몰래 잠입을 합니다. 자, 그래서 카드를 이렇게 뒤집고 제가 뒤돌아 있는 동안 관객님께서 이 지하철에 카드를 태워주세요. 그런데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섞고 지하철에 이렇게 어, 카드 한 장씩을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가 탔습니다. 자, 그러고도 의심스럽다 하는 분들 때문에 또 이 지하철도 섞겠습니다. 막 섞어서 자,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지하철은 일렬로, 어, 일렬로 다니죠. 자, 이렇게 쭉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하철이 운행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이 중에 문제는 바로 폭탄이 타고 있다는 거. 사람만 타야 되는데. 자, 이 폭탄을 시간 내에 찾아내지 않으면 이제 폭발할 거예요. 폭탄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것 같아요. 자, 빨리 찾아야 돼. 어떤 거지? 어떤 거지? 아, 이건가? 이건가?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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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기회는 단 한 번. 이 칸에 바로 폭탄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이게 만약에 폭탄이 아니면 제한 시간이 지나서 폭탄이 뻥 터지면 많은 사람들이 다치겠죠. 어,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아, 반드시 폭탄을 골라야 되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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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거 다행이다. 제가 정확하게 폭탄을